여기 A가 나오는 경우, B가 나오는 경우, 이 경우를 띵띵띵띵 이렇게 적는 거야. 그다음에 여기서 뭐 곱하든 더하든 일단 쭉 한 다음에 전체 개수 알고 우리가 원하는 개수 하는 거야. 자, 그러면 표 잽싸게 그려봐. <coughs> 지금 합 곱이잖아. 그러면 합한 표 하나, 곱한 표 하나, 두 개를 그려야겠네. 지금 합이 2번, 3번에서 쓸 거야. 곱이 4번에 쓸 거야. 자, 표를 잽싸게 그려봐. 나도 그릴 거야. 자, 표부터 먼저 그려. 처음이나 좀 어려워 보이지 좀 지나면 쉬워요.
자, 첫 번째 문제. 나오는 눈의 수가 눈이 서로 같을 확률을 구하시오. 이렇게 하면 같지? 자, 확률 구할게. 짠. 자, 분모에는 뭐 쓴다고? 전체 경우의 수. 두 주사위를 던지면 전체 경우의 수는 총 몇 개? 6, 6에 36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잖아. 6, 6에 36. 36가지가 있어요. 이게 전체야. 그 중에 눈이 똑같은 거 몇 개 있어? 5개. 그지? 36분의 5. 이게 1번에 답. 아주 쉽군. 자, 2번 볼게. 나오는 눈의 합이 7 되는 거. 자, 전체 두 주사위 던졌으니까 36분의 합이 7 돼야 돼. 1과 6. 요렇게. 2와 5, 3과 4, 4와 3, 5와 2. 총 몇 개의 경우 수가 있어? 5개 있지? 그래서 36분의 5. 이게 두 번째다. 자, 세 번째 거. 나오는 눈의 합이 11 이상. 짠! 해놓고 분모 얼마? 그냥 36. 전체 36. 나오는 눈의 합이 11 이상. 표를 여기 이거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6. 이게 다 6분의 1. 나오는 눈의 곱이 제곱수 36분의 제곱 4, 4, 9, 16, 25, 36. 이렇게인가? 더 없지? 제곱수. 완전 제곱수. 더 없지? 둘, 넷, 여섯 개. 6. 그래서 답은 6분의 1. 이렇게. 이걸 그려야 이게 금방 찾아져. 응. 쉽잖아. 아니 뭐 이 소인수분해 하든지, 그지? 자기 마음대로. 됐어. 자, 밑에 거 넘어갈게. 페이지를 넘겨서 기본 문제 6-3으로 가자.
이게 주머니 문제거든? 동그라미 치고 그림 그린다라고 써놔. 주머니에다 동그라미 치고 그림 그린다. 주머니는 그림을 그리면 쉬워. 자, 그려볼게. 자, 흰 공 3개, 붉은 공이 5개가 있어. 총 8개가 있구만. 그지? 1번 문제 봐봐. 한 개 꺼낼 거야. 꺼낸 공이 흰 공일 확률 구하라. <coughs> 아, 여기서 갈까? 흰 공 꺼낼 확률 얼마야 이거? 8분의 3이지? 이거 어떻게 구한 거야? 이게 8개 중에 3개? 그 의미가 맞는데 이게 한 개 아니고 2개, 3개 꺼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8개 중에 1개를 꺼낸다. 너 일로 와. combination이지? 3개 중에 너 일로 와. combination이지? 요게 이제 우리가 전에 combination 경우에서 했던 거잖아. 뽑으면 뽑기만 하면 combination이었잖아. 이 뜻이란 말이야. 그러면 만약에 한 개를 꺼내면 요렇게만 하면 이거는 너무 유치한 거야. 두 개를 꺼낼 수도 있거든. 그러면 이런 거 해보자. 두 번째 문제 보면 두 개 꺼낼 때 두 개 모두 붉은 공이야. 이제 잘 들어야 돼. 두 개를 꺼냈는데 모두 붉은 공이야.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아, 8개가 있구나. 3개 중에 하나가 꺼내지는 거야. 그래서 8분의 3이 이렇게만 생각하면 두 개짜리를 못해요. combination으로 앞으로 연습을 해야 이게 풀 수 있어. 자, 전체 경우의 수 몇 개 있어? 전체 몇 개? 8개 있지. 그중에 몇 개 꺼낼 거야? 두 개를 꺼낸단 말이야. 8개 중에 두 개 일로 와. 이렇게 한다고. 자, 모두 붉은 공이래. 이게 붉은 공이거든. 붉은 공 몇 개 있어? 5개 중에 너네 일로 와. 2명 일로 와. 2개 일로 와. 이렇게. 이게 다. combination 계산만 할 줄 알면 이게 끝이야. 이게 답이야 그냥. 자, 근데 말이야, 내가 뭐 얘기하고 싶냐면 흰 공 3개가 있는 주머니가 있어. 이 중에 한 개를 꺼냈을 때 이게 흰 공일 확률이 얼마야? 여기 봐봐. 흰 공 3개가 있어, 주머니 안에. 그 중에 하나를 꺼냈을 때 이것이 흰 공일 확률 <coughs> 1이지 그냥.
이 뜻이거든? 똑같이 생겼는데 걔네들을 구별하면서 셋 중에 하나 이렇게 해야 될 것이냐, 아니면 하나로 보고 그냥 하나로 해야 될 것이냐, 이게 굉장히 고민스러운 부분이야. 이게 되게 헷갈려. 생각해봐. 이거 두 개 꺼낼 때 모두 붉은 공. 붉은 공이 5개가 있어요. 5개 중에 2개 꺼냈다. 그러면 OC. 이 얘기는 이 5개를 각각 다른 걸로 보겠다는 거 아니야? 다른 5개 중에서 2개 꺼냈을 때가 OC 아니야? 자, 그래서 난 이 문제가 참 싫었어. 어떻게 하면 구별이냐면, 색깔은 같지만 크기가 다른 공, 요 정도로 생각하자. 그럼 구별되잖아. 그러면 여기 빨간 공 5개가 이게 반지름이 1, 2, 3, 4, 5. 종류가 다른 거야 이제. 색깔은 똑같지만. 그러면 그 중에 2개 꺼내면 OC가 맞거든. 만약 완전히 똑같으면 뭐가 꺼낸지 몰라서 구별하면 안 돼. 그러면 combination 자체를 사용 못해요. 중복이기 때문에. 그런 말이 여기 없어. 없는데도 우리는 이게 이런 말이 있든 없든 색은 같지만 크기가 다른 공이라고 생각하고 풀어야지 문제가 풀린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거기다 적어놔. 이 얘기가 책에 없어요. 되게 헷갈려. 왜? 나중에는 얘네 모양이 완전 색도 똑같고 모양이 똑같을 때는 이걸 개수를 세지 않거든. 하나의 경우로 보거든. 거기다 써줘. 나중에 우리 친구들이 확률 한참 공부하다 보면 어느 순간 갑자기 이상할 때가 생길 거야. 내가 여태까지 푸는 게 뭔가 다 잘못된 것 같은 느낌? 왜? 다 똑같이 생긴 5개 중에 2개 거인데 왜 OC냐는 거지. 왜 OC냐는 거야? 그냥 한 개 아니냐는 거지. 아니라는 거야. 크기가 다르다고 생각해주면 문제 풀 때 좀 더 편해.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번 문제가 뭐냐면 4개 꺼낼 때 흰 공 1개, 붉은 공, 이건 이제 쉬운 거야. 세 번째 거 해볼게. 4개 꺼내는데 흰 공 1개, 붉은 공 3개 꺼낼 거야. 이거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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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자, 확률 쫙 써주고, 자, 4개 꺼낼 거야. 전체 몇 개인데? 전체 몇 공이 몇 개야? 8개 있지? 8개 중에 몇 개 꺼낼 거야? 4개 꺼낼 거거든. 이렇게 쓰면 이게 전체 경우야. 자, 흰 공 몇 개 있는데? 위에 3개 있네. 3개 중에 1개만 꺼내자. 붉은 공 몇 개 있어? 5개 있잖아. 5개 중에 3개 꺼내자. 흰 공 1개 꺼내고, 이거 그리고로 연결돼 있어? 또는으로 연결돼 있어? 그리고잖아. 흰 공 1개 꺼내고, 그리고 붉은 공, 그리고 기억나? 그리고 곱하라고? 기억나지? 그래서 이건 곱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렇습니다.
계산하면 답이지. 콤비네이션 계산 자체는 뭐 그렇게 내가 많이 안 해. 이거 자체로 벌써 답이야. 계산 자체는 중요하지 않잖아. 자, 그럼 밑에 3번, 4번, 5번까지 싹 다 해결해보자. 다 푼 사람은 뒤에 연습 문제를 하나씩 풀고 있으면 돼. 콤비네이션 정도로 이렇게 다 표현해주면 끝나. 옆에 답이 안 나와도 관계없어. 자, 해보자. 금방 되지? 자, 6-3번. 20장의 복권이 있어요. 이 중에 당첨이 4개 들었어. 임의로 2장을 살 건데 모두 당첨됐대. 그렇게 될 확률 구하래. 자, 확률 장난하면 돼. 여기 봐봐. 몇 장 있어? 전체 경우 할 거야. 전체 몇 장? 20장. 몇 장 뽑을 거야? 2장 뽑을 거야. 그럼 20C2 이렇게 해주면 돼. 이게 분모야. 20C. 모두 당첨됐대. 당첨 몇 개 있는데? 4개. 몇 개 뽑을 건데? 2개 뽑을 거거든. 요게 답. 자, 4번 해볼게. 10개의 제품이 있는데 이 중에 3개의 불량품이 있어요. 2개를 뽑을 건데 2개 모두 불량품이야. 자, 확률 구하래. 전체 얼마? 10개 중에 2개를 꺼낼 건데 그럼 어떻게 쓰면 돼? 전체 10C 2. 2개 모두 불량품. 전체 불량품 몇 개인데? 3개 불량품이 있거든. 3개 중에 2개 이렇게 하면 1번 답. 2번 해볼게. 한 개는 양품이고 한 개는 불량품이래. 그래? 뭐 아무것도 아니지. 자, P는 쫙, 그지? 분모 써주자. 전체 몇 개 중에? 10개 중에. 몇 개 뽑아? 2개. 그러면 10C. 양품 한 개, 불량품 한 개래. 지금 3개가 불량품이면 양품 몇 개 있습니까? 7개 있잖아. 7개 중에 1개. 이건 양품을 뽑은 거야. 3개 중에 1개. 이건 불량품 뽑은 거야. 그리고 연결됐지? 곱해주면 답. 네. 자, 5번 해볼게.
남자 6, 여자 4명 중에서 임의로 4명 뽑을 거야. 이때 남자 둘, 여자 둘이 선택이 될 확률 구하시오. 유치하군. B는 전체 경우, 자, 몇 명 뽑는다고? 전체 10명 중에 4명 뽑을 거야. 그러면 10명 중에 4명 뽑는다. 10, 14. 이 10명 중에 4명 뽑는 거야. 그 중에서 남자 둘, 여자 둘. 자, 남자 6명 중에 2명, 여자 4명 중에 2명 뽑으면 돼. 남자 6명 중에 2명, 여자 4명 중에 2명을 뽑고, 그리고 이제 곱해주면 답. 5번에 답. 됐어? Good. 자, 페이지 넘겨서 나열하자. 6-4번. 잠깐 쉬었다가 할까? 좀 졸리니까 조금만 쉬었다가. 10분만 딱 쉴 테니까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졸린 사람은 시원한 물도 한 잔 마시고 10분 있다가 시작할게. 아, 볼까?